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상의 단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시화집 광야에서 제3장 성경 묵상시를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이 시의 저자이신 김홍열님께서 지으신 17편 중에 6편을 발췌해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할 시는 부활의 새 아침입니다.
부활의 새 아침. 천지 뒤엎었던 어둠 물러가듯 내 죄악 완전 사라짐이 확정된 날이여. 무덤 앞 막았던 무거운 돌 굴러가듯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던 인생 영원히 해방된 그날이여. 그 아침은 슬픔 중에서의 환희의 아침이요, 절망 가운데서의 소망의 아침이요, 무기력한 자에게 힘을 주는 역동의 아침이여라. 찬란한 부활의 아침 햇살, 가슴 벅차 끓어오르는 감사의 기도로 마음속 깊이 다짐하는 헌신의 기도로 화해 또 다른 부활의 아침 여는 창조의 열쇠가 된다.
네. 부활의 새 아침은 성경의 어느 곳을 묵상하고 쓴 시인가요?
2000년도 어느 날 마가복음을 읽어가고 있는데 마가복음의 마지막 장 16장에서 우리 주님의 부활에 대한 기사가 나오는데 그 16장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이런 시를 적어보았어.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는 엠마오의 노래입니다. 엠마오의 노래. 힘없이 돌아서서 가는 걸음은 체념과 절망만이 휘감아 돌고 부푼 기대 못 이루는 아쉬움만이 눈빛에도 가득히 젖어 있었네.
사랑의 주 가까이 다가오셔서 십자가 고난 후에 얻을 영광을 율법과 선지자와 모든 성경에 자기에 관한 것을 설명하시네. 바로 그때 비로소 눈이 밝아져 주님을 알아보며 뜨거워진 맘 발길 돌려 일터로 돌아가서는 주 예수님 증거하며 기뻐하리라.
아멘.
이 시도 역시 누가복음을 묵상하고 쓴 시라고 하셨는데요. 이 시를 쓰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나요?
2000년도 11월 13일 날 쓴 시인데, 누가복음 24장에 보게 되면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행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엠마오의 두 제자가 그들이 기대했던 로마 제국으로부터의 정치적 해방을 이 예수님을 통해서 기대해 왔는데 십자가에서 죽어버리고 말으신 거야. 자기들의 기대가 채워지지 못하고 그래서 슬픔 가운데 고향으로 터벅터벅 내려가고 있는 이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다가가셔서 말씀하시지. 율법과 선지자와 및 시편에 가리켜 자기에 관한 것을 기록한 것을 통해서 다시 살아나야 될 것을 말씀하셨어. 그와 같은 기사를 읽으면서 마음에 감동이 됐고, 그리고 내 마음에 새로운 각오를 가지게 됐지.
그런 심오한 깊이가 있는 줄 몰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는 빛된 사랑입니다.
네, 이 시는 참 오래된 시입니다. 제가 청년기 때 1987년 어느 날 고린도 후서 4장 6절의 말씀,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광채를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 하는 바울의 그런 말씀을 읽고, 그리고 에베소서 3장 18절 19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의 넓이와 그리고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더 알라고 이렇게 기도하시는 장면을 통해서 이 시를 적었는데 한번 제가 낭송하겠습니다. 빛된 사랑. 캄캄한 인생길 홀로 헤매며 좌절과 실망으로 가득 찼던 나. 어두운 데서 비치리라 하시던 빛을 칠흑 같은 내 맘속에 비춰주셔서 광명한 빛 가운데 살게 하시는 주 하나님 크신 사랑 넓고도 넓어. 처절한 인생길 홀로 헤매며 죄악과 사망 속에 갇혀버린 나. 어두운 데서 비추리라 하시던 빛을 죽어가는 인생 속에 비춰주셔서 참된 자유 영원한 삶 누리게 하는 주 하나님 크신 사랑 길고도 길어. 혼미한 인생길 홀로 헤매며 이리저리 방황하며 지쳐버린 나. 어두운 데서 비추리라 하시던 빛을 향방 없는 내 삶 속에 비춰주셔서 바르고 참된 길을 걷게 하시는 주 하나님 크신 사랑 높고도 높아. 외로운 인생길 홀로 헤매며 고독과 외로움에 떨며 지냈나. 어두운 데서 비치리라 하시던 빛을 쓸쓸한 이 가슴에 비춰주셔서 영원한 참 친구와 교제케 하는 주 하나님 크신 사랑 깊고도 깊어.
네. 앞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넓이로, 길이로, 높이로, 깊이로 표현을 하셨어요. 주님의 사랑은 말로 표현하기에 너무 크신 사랑인 것을 새삼스레 깨닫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는 아브라함처럼입니다. 아브라함처럼 그 안목의 넓이.
아브라함아, 너는 눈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 바라보라. 기름진 요단들 양보한 그에게 더 넓은 분깃 친히 보여주신 하나님이 오늘 내게 말씀하시네.
너 있는 곳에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전후 좌우를 둘러보라. 더 넓게 바라보라. 다른 이의 복만 바라다보고 자신의 분복 헤아리지 못하는 자에게 오 주여, 제게 보다 넓은 안목 갖게 하시사 주의 분복 누리는 자 되게 하소서. 제게 주신 삶의 현장에서 풍요하게 부으시는 주님의 넓음 헤아리게 하소서. 생존하는 삶의 공간 뛰어넘어 드넓은 세상 보게 하소서. 그리하여 그토록 넓게 펼쳐진 주 사랑의 넓이 알게 하소서.
그 안목의 높이,
아브라함아, 하늘을 우러러 뭇별 셀 수 있나 보라. 하나님의 약속 희미한 그때에도 믿음으로 양심 지켜가는 그에게 밤하늘 청롱한 별들같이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 약속 확증하신 하나님이 오늘 내게 말씀하시네. 너는 하늘을 우러러 높은 곳 바라보라. 내가 네게 준 약속이 확실치 아니하냐. 하늘보다 더 높은 내가 너와 맺은 언약이니라. 낮은 곳 바라보며 의심하는 자에게. 오 주여, 제게 보다 높은 안목 갖게 하시사 주의 약속을 확신한 자 되게 하소서. 제게 주신 삶의 현장에서 확증해 보이시는 주님의 높음 헤아리게 하소서. 저의 생각을 초월한 높은 그곳 보게 하소서. 그리하여 그토록 숭고하신 주 사랑의 높이 깨닫게 하소서.
그 안목의 깊이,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 소돔과 고모라에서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치밀음을 보았네. 유황과 불비같이 내릴 그 도성 바라보며 영혼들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그에게 내가 10인을 인하여도 멸하지 아니하리라. 자비하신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눈을 들어 유황 불못 바라보라. 영원히 저곳에서 신음할 영혼들 생각하라. 멸망할 너의 가족과 이웃을 위하여 기도의 눈물 흘리라. 눈물 메마르고 마음 굳어진 자에게 오 주여, 제게 보다 깊은 안목 갖게 하시사 주께서 사랑하시는 영혼들 사랑하게 하소서. 제게 주신 삶의 현장 속에서 저의 죄 위에 흑암의 깊음 가운데 내리셨던 주님의 고난 체험하게 하소서. 저의 상상을 초월하는 불못의 고통 보게 하소서. 그리하여 그토록 깊은 심연에서 당하신 주 사랑의 깊이 묵상하게 하소서.
그 안목의 길이.
아브라함은 나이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멀고 험한 나그네 길을 걸으면서 머나먼 장래 20세기 후 내다보며 메시아의 때 기뻐하는 그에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약속 생각나게 하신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멀리 바라보라. 더 멀리 너희 본향 바라보라. 영원 대기하라. 현실에만 급급하여 현세적 삶을 사는 자에게. 오 주여, 제가 보다 먼 안목 갖게 하시사 고상한 삶만을 추구하는 자 되게 하소서. 제게 주신 삶의 현장에서 접하는 많은 사람들과 진정한 삶으로 영원에 사는 자 되게 하소서. 생존하는 삶의 시간 넘어 영원한 본향 보게 하소서. 드넓은 세상 보게 하소서. 그리하여 그토록 장구한 주 사랑의 길이 배우게 하소서.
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안목에 대해서 역시 넓이, 높이, 길이, 깊이로 표현한 시인데요. 시의 길이도 시집의 두 장을 차지하는 매우 긴 시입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묵상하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요.
네. 창세기 강해를 준비하면서 1993년 어느 날 신구약 성경에서 수다히 언급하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생각하면서 적어본 시인데, 아브라함에게도 참 신앙의 시작이 있었고, 그리고 삶 속에서 신앙의 시련도 있었고 연단도 있었고, 그리고 성숙하고, 그리고 신앙의 꽃을 피우는 그런 영화로운 시기도 있었지. 이런 아브라함의 신앙을 본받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시를 적어보았어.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주여 지혜를 주소서입니다.
이 시는 1983년 어느 날 잠언 30장 24절부터 28절까지에 기록되어 있는 땅에 작고도 지혜스러운 것 넷에 대해서 지혜자가 말하고 있는데 마음에 감동이 됐어. 그래서 그런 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시를 적어보았어. 주여 지혜를 주소서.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스러운 것 넷이 있나이다. 이 작은 자가 하늘의 지혜로 덧입게 하소서. 그 첫째는 힘없는 종류로 돼 먹을 것을 여름에 예비하는 개미이외다. 남이 쉴 때 일하고 잠잘 때 깨어 영육을 위해 예비하는 삶 되게 하소서. 그 둘째는 약한 종류로 돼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이위다. 작은 일도 충성스레 일하고 영원을 계산하게 하사 반석 위에 생을 건축하는 사람 되게 하소서.
그 셋째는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가는 메뚜기이외다. 거룩한 무리와 함께 순례의 길을 걸을 때에 항우를 이루고 질서 유지되는 삶 되게 하소서. 그 넷째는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 이유다. 비천한 존재지만 수여된 고귀한 신분 기억하고 그에 합당케 살게 하사 천국의 삶 살게 하소서.
인간은 조금의 틈만 생기면 교만이 자리 잡아 지혜의 근본이신 주님 앞에 간구하지 않는 것을 알고 잠언 기자는 참 지혜롭게도 개미, 사반, 메뚜기, 도마뱀을 통해서 지혜를 덧입게 해달라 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작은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할 텐데요. 사반은 무엇인가요?
네, 사반은 레위기 11장 5절 그리고 신명기 14장 7절에 나오는 동물인데, 새김질을 하는데 발굽이 갈라지지 않은 동물이야. 그래서 구약 성경적으로 보면 부정한 동물이지. 모양새는 전체 크기로 보면 토끼와 비슷한데 토끼보다 귀가 아주 작지. 이렇게 다람쥐 귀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래서 전체 모습은 토끼와 같고 귀 모습은, 앞모습은 다람쥐하고 비슷한 이런 그렇게 크지 않은 동물이야.
사반이라고 해서 무슨 동물이라기보다는 약간 고체 형태의 바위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동물이었군요. 새로운 걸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는 먼동입니다. 먼동. 동녘 하늘이 붉게 물든다. 고요히 잠자는 만상 깨운다. 어둠의 슬픈 밤 찬서리 맞으며 이겨내려 몸부림치던 가로등이 꺼진다. 이제 만물이 숨소리를 낸다. 생명의 소리이다. 모든 생명 유지의 기본 에너지, 그것은 빛으로부터 얻어진다.
먼동이 튼다. 모든 생명체가 고대하던 생명의 근원을 모신다. 모든 어둠 물리치고 죽음의 밤 몰아낸다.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조양을 만난다. 그 다음엔 백주가 된다. 먼동 너머엔 고대하는 빛이 있다. 그 빛 안에는 생명이 있다. 그리고 영원한 희망이 있다. 그러기에 우리의 기도가 있다. 빛의 전령사 먼동, 그 소중한 광명을 언제나 그가 불러 모신다. 이 시는 이른 새벽에 쓰신 시 같은데요. 언제 쓰시게 된 시인가요?
맞아. 2002년 11월 28일 날 그때 교회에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새벽 기도를 했었는데 새벽 기도를 참석하고 아직 해가 돋지 않은 이런 먼동이 트는 그런 시간에 돌아오면서 이 시상이 생각이 났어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5절까지에 있는 그런 말씀이 생각이 났지. 태초에 말씀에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곧 사람들의 빛이라 하는 말씀인데, 이 빛을 생각하면서 빛 되신 우리 주님, 생명 되신 우리 주님을 생각하면서 쓴 시야.
네. 이렇게 매사에 말씀을 많이 안다면 어떠한 사건이나 계기가 있을 때마다 말씀이 생각나서 그것이 시상으로 변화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성경을 많이 알아야 되겠다고 다시 한번 더 생각하게 되면서 새벽에 기도하기를 즐기셨던 주님처럼 저도 새벽 기도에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도 또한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6편의 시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성경의 인물과 주님의 어떠하심에 대해 다시 한 번 더 묵상하는 계기가 되셨길 바랍니다. 세 번째 시상, 단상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